이리 온나? 이리 오봐라. 아직까지 말귀는 아직 못 알아듣네. 안 오노? 아이고. 담비야, 운동시키고 벌장에 가야 되는데 이놈이 저쪽으로 또 운동하러 가보자. 자, 아직 말귀를 못 알아듣으니까. 음, 그래 그래. 음, 그래. 집도 좀 알아야 될 끼고. 자, 따라오나. 그래, 온나. 잘 따라오긴 오네. 그렇지. 쫄랑쫄랑. 나 그래 그래. 오, 딱 빨리 뛰어온다. 이, 그래. 아, 요 계단 올라올라나? 계단을 올라올라나? 그래. 음, 그래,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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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니가 온나? 거기서 부르지 말고. 어디 가노? 이 온나? <laughs> 온나? 목소리도 커졌다. 바깥에 나오니까. 방 안에 있을 때는 쬐끄만 하더만 우렁차게 부르네. 온나?
어... 그래, 일어나. 따라올 거면서 일어나. 오늘 별, 별일 없지? 그래, 나 그래, 나 그래, 온나. 커서 부르지 말고 일어나. 그래, 음, 그래, 그래. 그 높아서 올라오겠나? 어이구, 어이구, 올라와봐. 그래, 암벽타기다, 니 쪽에는. 머리를 써라, 머리를 써. 머리를 써라. 그래, 옳지, 옳지. 어이구, 뭐냐. 그래, 올라오긴 올라오네. 그래, 아냐. 어이구, 비명을 지르네. 어이구, 목소리도 키울 겸 잘 됐다. 그래, 그래, 온나. 올라와봐. 이거는 못 올라올걸. <laughs> 아니야. 머리를 써라. 응? 머리를 써라. 그래, 그쪽으로 가가지고 계단으로 그래 올라온나. 뭐냐? 그래, 그래. 뭐냐? 일어나. 온나. 알지? 계단 머리를 써라니까 그래. 폴짝 뛰어 올라라. 그렇지. 폴짝 또 뛰어 올라. 옳지. 그래, 폴짝 또 올라와. 어이, 다 올라왔네. 결국 올라올 거면서 자식. 아이고. 그래. 니 한번 거 들어가 볼래? 응? 거기도 한번 들어가 볼래? 집에 들어가 볼래? 응. 그는 집에 들어가지 마라. 요, 어이구, 빨리 잘 뛰어오네. 그래. 여기는 네 영역 표시니 해라. 네 영역 표시라고 이제 아무도 못 오게 해라. 그래. 옳지? 옳지? 자, 네 영역 표시를 한번 해라. 집, 집 잊어먹지 말고, 응? 이래 와도. 아따, 그는 빠르다, 이제. 총알처럼 뛰어가네. 온나? 네 영역 표시를 하고 가자.
이거는 올라올라나? 이리 온나? 와 노노? 이리 온나? 빨리 온나? 뭐하노? 이리 온나? 온나? 어디로 가뿐노? 저 뒤로 돌아갔나? <laughs> 어? 사라져붙다. 아, 저 있네. 똥 누고 있나? 연나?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연나? 일어나. 담배 온나? 빨리 온나? 그래. 집 한 바퀴 돌자. 그래. 온냐? 온냐? 그래. 그 영역 표시해야 되는데 영역 표시를 안 하고 오노. 이리 오나? 이건 올라올라나? 여기는 높은데. 그래. 응. 그래. 온냐? 그래. 어. 그래. 벌짝. 옳지. 여 뛰어 올라오겠나? 이건 좀 높은데. 그래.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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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나. 옳지? 조금 높아 보인다. 오, 그래도 올라오네. 니 그러면 삼 개월 넘어가면은 니 이 층 다락방에서 살 수 있겠다. 겨울에는 거기서 살아야 되는데. 그래. 그럼 문 닫고 이제 운동 다 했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이러 또 오가라. 언냐? 언나? 안 따라온대. 자, 언나? 그래. 빨리 온나? 간다, 할배. 빨리 온나? 아, 올 때까지 기다려봐야겠다. 그래. 그래. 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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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 내려오지는 못하나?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무섭는갑다. 아직까지는 무섭는갑다. 무섭나? 아따, 목소리가 많이 커졌다. 바깥은. 그래 그래. 자, 하나 둘 셋 퐁당. 하나 둘 셋 퐁당. 하나 둘 셋 퐁당. 하나 둘 셋 깡총. 하나 둘 셋 깡총. 그거는 내려오겠지? 그거는 낫다. 내려온다. 옳지. 온나. 아, 그거는 말 안 듣네. 어디로 또 사라졌노? 따라오더만. 아, 거기 있었나? 아유, 하여튼 컴컴한데 좋아하네. 온나, 온나. 그래. 집에, 집에 찾아오는까지 배워야 된다. 이리 온나, 온나. 그래. 빨리 온나. 옳지. 집에 찾아오는까지는 네가 가르쳐 준다. 옳지? 아따, 빠르다. 오, 빠르다. 슉, 슉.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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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너희 집이다. 옳지. 옳지. 아이고, 어이구, 훌쩍훌쩍 뛰어오네. 그래. 아, 그래, 이제 운동 다 했다. 운동 다 했으니까 집에 들어가자. 자, 우추. 재미있었지? 그래, 오늘은 그만하자.